네, by 이외의 전치사를 사용하는 경우, 그죠? 아, 이런 경우 뭐 앞부분에서 상당 부분을 에, 했습니다. 사실 중요한 것들을 좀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사실 백팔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있어요. 이것은 가장 이제 늘 쓰는 것들이고요. 이것들은 조금 시험이 까다롭고 난이도가 있었을 때, 자, 했었을 때 이제 나오는 것들인데 꼭 알아두시면 상당히 영작에도 좋고 문장이 멋있게 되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냥 어, 강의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그냥, 그냥 들으시면서 <laughs> 눈 감고 그냥 들으셔도 그래도 한번 기억에 남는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지루하시더라도 한 번씩 쫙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일 번 보시면 be acquainted with. 자, 어디 어디에 정통하다. acquaint는 무엇을 알리다라는 타동사 개념이 있어서 잘 알다. 그래서 안 상태에 있다. 이 번에 보시면 be addicted to를 씁니다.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 해서 to를 씁니다. 그래서 자, 우리 take to 있죠? take to ing, 뭐뭐한데 빠져 있다 할 때 이 to처럼, 그죠? He take to gambling, 도박에 빠져 있다. He take 뭐 he takes to 뭐 drinking, 어, 술독에 빠져 있다. 이런 게 쓰- 이런, 이런, 이런 스타일로 쓰기 때문에 잘 보셔야죠. 삼 번에 보시면 be amused at, 어디 어디에 즐거워하다. at 대신에 by나 with를 쓰셔도 괜찮고요. Be afflicted at by. 또 at이나 by를 써도 되는데 이건 by를 써도 괜찮아요. 자, 뭐뭐로 괴로워하다, 뭐뭐로 고민을 하다. 자, 자, be afflicted 음, at이나 by를 쓴다. 사 번에 보시면 be engaged in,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그죠? 근데 이 be engaged는요, 재미있는 게 제가 be engaged in 이렇게 쓰는 건데 engage 자체가 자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engage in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이렇게. 뭐 be engaged to가 있어요. 그죠? be engaged to는 누구누구에게 약혼하다 이렇게 돼. 누구누구와 약혼하다는 뜻 to를 쓰죠. 자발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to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be married to잖아요. 누구누구에게 시집가다 장가다 할 때 be married to. 자, 이건 by를 쓰게 되면 뭐 억지로 결혼하나요? 억지로 뭐 약혼하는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쓴다라는 거. 자, 오 번에 보시면 be exposed to, 어디 어디에 노출되다. to를 쓰죠. Be exposed to. 육 번 보시면 be composed of, 뭐뭇으로 구성되어져 있다. Be comprised of. 요거는 이제 뭐 자동사로 쓰면 consist of랑 똑같은 겁니다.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자, 칠 번에 보시면 be concerned with, 뭐뭐와 관련되어져 있다. 이것들이 뭐 동의어가 이렇게 많죠. associated, 뭐 connected, linked. linked 같은 경우 뭐 to를 써도 괜찮고요. 자, be concerned는 반드시 with입니다. 뭐뭐로 관련되어 있다. 하지만 be concerned, be concerned about 그렇게 되면 뭐뭐에 관하여 근심하다. 근심하다. 언제나 음, 이해하셔야죠. 근심하다. Be related to 이렇게 쓰겠고요. Be related는 to를 더 좋아하죠. 어. 연관시키다 할 때 be related with도 나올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팔 번에 보시면 be opposed to, 뭐뭐에 반대하다. 자, 방향을 바꿨다는 얘기죠. 그죠? Be opposed, be opposed To. 자, 같은 말이 object to죠. Object to. 이 to들이 다 전치사니까 ing 온다는 거. 뭐뭐하는 것을 반대하다. 이게. 자, opposed to. 자, 그래서 구 번에 보시면 be laden with, be loaded with, be saddled with, 뭐뭐로 가득 찼다, 실려 있다 이런 얘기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뭐 안장을 썼어요. Saddle 같은 건 안장이니까요. 역시 실다의 뜻이 있어서 laden. 자, 십 번에 보시면 be taken aback. 그러면 어, 놀라면 어떻습니까? 뒤로 움찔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쓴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대해 놀라다 marvel at을 쓰는데 be taken aback. 어디에 대해 놀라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있다. 그죠? 뭐뭐해서 놀라게 되다. 이게. 십일 번에 보면 be occupied in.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몰두하다, 전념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Be occupied. Preoccupied를 써도 괜찮겠고요. 여기서 in. 그죠? Be indulged in. 역시 어디 어디에 몰두하다. 근데 좀 안 좋죠. 탐닉하다, 완전히 빠져있다 이런 걸 쓰는 겁니다. 자, 백구십사 페이지 보시면 십삼 번 보시면 be impressed at이나 by, 뭐뭇에 의해서 감명을 받다. Moved나 touched. 그죠? 마음이 움직였다는 얘기가 moved나 touched. 그죠? 건드리다. 이런 표현을 써서 멋있게. 그래서 touching이 관하여로, touching 같은 것이 전치사로 관하여로 쓰기도 regarding이랑 똑같이 쓰죠. 관하여 이렇게. 어, 십사 번에 보시면 be subjected to 뭐뭇을 받다, 어디 어디에 시달리다 입니다. 그래서 욕받다, be enticed with. 그래서 나 감기 잘 걸려, 감기에 잘 시달려. I'm subjected to. 그냥 subject를 써도 괜찮고요. 자, 그 여자는 그의 그죠? 응? 퀴즈에 아주 시달렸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음. 자, 십오 번 보시면 be sentenced to, 그죠? 자, 뭐뭐로 선고받다 이런 얘기죠. Be sentenced to. 자, 그죠? 이렇게 써서 쓸 수 있고요. 뭐뭐 때문에 개념을 쓰실 때는 그냥 for로, 그죠? 어, 형을 받았다 할 때 이렇게 to는 결과잖아요. 결, 죽으면 다 끝나는 거니까 그냥 to를 썼고, 뭐뭐로 형을 언더받다 그럴 때 뭐뭐 때문에 받다 그럴 때 for를 쓴다 이겁니다. Be dotted with 뭐뭐로 점재하다 이렇게 흩어져 있다. 그죠? 이렇게 저 점점 점재하다 할 때 dot를 써서, 그죠? Dot com 할 때 dotted, 뭐 studded with를 쓰는 거죠. 그죠? Dotted 대신에 studded를 써도 되는 상당히 어려운 시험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자, be offended 어디 어디에 열받게 되다, 화나게 되다. 자, 십칠 번에 됐고, 십팔 번에 보면 be fed up with 어디 어디 아주 물리게 되다, 싫증이 나다. 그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십구 번에 보시면 be located in이나 on이나 at을 써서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뭐 situated를 써도 되잖아요. 그죠? 그죠? 뭐 stand를 쓰게 되면 stand나 비동사를 쓰면 바로 그 다음에 전치사 쓰면 되는 건데 이건 수동태가 안 돼요. Stand 자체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stand 똑같죠. Be located in, stand in, stand on 이렇게. 아, 이십 번에 보시면 be rooted in, 뿌리는 안으로 이렇게 넣는 거니까 어디 어디에 근거하다. 그죠? Be rooted in, be grounded in 이렇게 쓰면서 be based on 이런 거 쓰죠. 음.
자, be, 자, shrouded in, 그래서 shrouded in, 그래서 뭐뭐로 덮여 있다. 그래서 아, 그 관은 이 그, 그 관은 뭐 그 시체는 자, 붉은 천으로 덮여 있었다. 뭐 이런 걸 때, 그죠? Shrouded in. 자, 뭐 be stamped 뭐뭐로 새겨지다. Be stamped on은 어디 어디에 깊게 새겨지다. 이렇게 이렇게 be stamped on. 그죠? With 다음에 이제 도구 개념이 나오겠죠. 탐욕으로 <laughs> 탐욕으로 새겨되어지다. 어, on 그러면 이제 뭐 얼굴이나, 그죠? 메모리나 이런 장소 개념. 그래서 어디 어디에 깊게 새겨지다, 새겨지다 이렇게. 이십삼 번 보시면 be slated for. 자, for 다음에 이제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는 거고요. Be slated to가 나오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요거 정말 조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끔 나옵니다. Be slated to. 그죠? 뭐뭐 하기로 be expected to 같은 개념. Be supposed. 그죠? 자, be supposed. 자, 이렇게. Be supposed to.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be mistaken in 뭐뭐로 자, 오해하다. Be mistaken for 뭐뭐로 오인하다. 이제 그래서 자, 예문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요. You are mistaken in him. 당신은 그를 오해하고 있다. 이렇게. 그래서 you are mistaken about the matter. 당신은 그 문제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고 있다 할 때 관하여 개념 이런 때는 about이 맞겠고요. You are mistaken for a spy. 자, 당신은 간첩으로 뭐예요? 오인되어진다. 되어진 상태에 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어, mistake A for B에서 나온 거죠. Mistake, mistake A for B. 자, for B, A를 B로 잘못 보다. 자, 이렇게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아, 문제 들어가기 전에 쉬죠. 네.